오늘은 아무래도 바다가 보이는 부페가 좋겠어 안녕하세요 솔직한 생활 외식인 추룩현입니다 켠 아 오늘은 부산에서 가장 최근에 생긴 호텔 뷔페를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늘 기다렸어 내 저녁에도 그래서 고추장에 밥만 비벼 먹고 잤다고요 여기 가 먹어본 호텔 뷔페는 파카야트, 파라다이스, 힐튼, 롯데 이렇게 가본 것 같아요 원래 한주 전에 예약을 하고 오려고 했는데 토요일, 일요일 예약이 다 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주 기다리고 일요일 점심으로 예약을 했습니다 그리하여 오늘은 LCT가 들어서니곳 부산 해운대 시그니엘에 에이 왔습니다. 산 사람은 안 간다 해도 해운대만 살아 있나? 파라다이스에서 팔레드 시즈 쪽 안쪽 꺾 거기 근데 치그니를 찍고 왔어야 되는데 엘시티를 찍고 와버렸잖아? 허벌판인데. 엘시티 몰 이거. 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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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인가? 아나 이거 들어가도 되는 거야? 전망대? 지금 어디 가고 있는 거야 우리? 와 이렇게 모양 빠지 올게 아닌데 이거 어디 찾으시나요? 하면 아 뷔페 왔는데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씨 길도 못 찾겠다 이거 연결은 돼 있는 건가 전망대 안 본다고 전망대에 관심 없다고 찾았어요 연결 돼 있었어요 물론 내가 기대했던 건 이렇게 우아하게 들어가는 거였는데 그래도 다행이에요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서 관리하시는 아네 거기 찾아가시는 있으십니까아 더뷰 더뷰가 지금 제일 많이 찾는 네뭐 친구분과 하시는 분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다행이에요. 제대로 찾아온 것 같아요. 이 배는 5층에 있는데요. 시간이 잠깐 있기 때문에 로비 금방 보고 가겠습니다. 숙박은 아직 못해봤는데 또 로비 구경하는 재미가 있잖아요 a m 님 후기를 보니까 방 구조가 좀 독특하던데요 생각보다 굉장히 로비가 아담하네요 그리고 참고로 1층에 있던 라운지는 바다뷰인 것 같았는데 애프터 눈티는 10만원 아메리카노는 16,000원 이프버거는 35,000원이군요 언젠가는 애프터 눈티도 한번 도전해 봐야겠습니다 지금 딱 올라가면 12시 되겠군요 여긴 토요일 저녁에만 1,2부로 나눠져 있어서 오늘 3시간 꽉꽉 채워먹을 거예요 근데 완전 창가 자리는 없다 그래서 어떤 자리인지 궁금하네요 이쪽으로 가면 되는 건가? 아 오른쪽에는 중식 레스토랑 차오란이 있고요 왼쪽에 무패 가 있습니다. 이 집입니다. 부산에서 가장 비싼 뷔페 시그니엘 더뷰입니다. 이제 입장 전에 QR코드로 전자출입명부도 함께 체크하고요. 2층 퀴즈 되셨고요. 11시 50분부터 입장 가능하시고요. 네. 오케이 오케이. 쪽발은 청결하게. 드디어 문이 열렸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무슨 음, 맛이시죠? 음, 음. 오, 네. 어, 아, 아 저쪽이 바다 쪽인 것 같은데 아아저 자리도 바로 바다 좌석은 아니네요 여긴 입구 들어가서 왼쪽으로 안내를 받고 있어요 전화 예약 때 바로 바다 옆은 아니라고 하시더니 아이 말씀이었군요 저 밖에 테라스가 굳이 있는 이유가 뭐지? 감사합니다 물을 계속 생수 탄산수에 넣어 주면 될까요? 생수 아 저는 탄산수 탄산수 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호텔 이용하실 때 네. 마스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세팅은 심플하고 동글동글하고요 비닐장갑도 끼고 가지러 가는 게 권장사항인가 봅니다 자리를 좀더 보여드리자면요 저 안쪽에 있는 자리가 해운대 해수욕장이랑 가장 가까운 자리고요 대신 이 자리들은 많지가 않기 때문에 나머지 자리들은 테라스를 끼고 그 너머로 바다가 보이는 자리들입니다 왼쪽 홀 맞은편에는 또 룸들이 몇개 있는데 그건 또 나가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러 갑시다 다 죽었어 여기는 회나 초밥이 준비되는 섹션입니다 먼저 눈에 띄는 건 새우 소라 꽃게네요. 이 상태로 차갑게 준비가 돼 있어요. 바로 옆에 안 보이게 강도다리 회를 숨겨놨고요. 그리고 까지네랑 딱새우, 전복도 보이네요. 바로 옆에는 붕장어 회가 있습니다. 허위에서잘안 보이니까 잘 보셔야 돼요. 에게는 차갑게만 준비가 돼 있는데 인생같이게 바른 선착순이다. 그리고 여기는 회랑 스시가 올라오는 곳인데 일본 전체 요리 중에서 쑥두부가 눈에 띄네요. 더뷰는 독특하게 사시미 구성이 두 종류로 준비가 돼 있더라고요. 왼쪽이 저희가 익숙한 삼색 연어, 참치, 하얀 살은 농원데 껍질을 데치셨대요. 회가고 o far away. 이 접시는 방어 미너. 전갱이 참치 뱃살 쪽이 있다고 합니다. 뭔가 좀더 고급어종? 얼음 접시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호밥에 나오는 흰살 생수는 방어랑 농어라고 합니다. 옆에는 구운 연어와 소고기 타다 끼고요. 그 옆에는 생동맞게 과일들이 있어요. 자두가 있는 게 특이하네요. 뒤쪽은 샐러드, 뭐, 햄, 뭐, 등등들이 있는 섹션이에요. 뭔가 상큼한 채소 종류의 샐러드는 별로 없고요. 훈제 오리마, 통통 하이마. 연어는 두 종류가 있는데요. 저희가 익히아 하는 훈제 연어랑 시즈닝으로 전 숙성한 그라브락스가 있어요. 전복이랑 김치 있고요. 어유 UK띠. 여기는 햄들이 있는데 하몽이 썰리고 있네요. 여기 이제 클리브, 초리조, 치즈같이 와인 드시는 분들이 좋아하시겠어요 하몽은 멜론이랑 같이 먹어야겠군요 아직 절반도 못본것 같은데 일단 좀 먹고 뜯어본 것도 같이 나중에 보도록 해요 네, 으... 맛있다 으... 밥할까? 안심. 안심 안심이랑 얘네 봐오 랍스터 정말 <laughs> 식전 순서 그런 거 없구만 양무지게 도왔네 자기 <laughs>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가리비 어반자 자기 <laughs> 좋아하는 더뷰 부페를 가져왔습니다 주말 가격해서 1인당 11만 8천원 평일 저녁과 주말 가격은 동일합니다. 이야. <웃음> <웃음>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거겠네, 스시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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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은 있어. <웃음> 당연하지. 당연하지. <웃음> 근데 참치인가? 어, 참치. <laughs> 와우, 참치도 먹고 싶었다. 음, <laughs> 진짜 부드럽다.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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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그가 이거는. 그날 일은 약간 달랐어요. 아, 그거? 방어라고 그랬어. 근데 이 자리가 그릴 하는 곳 옆이라 조금 시끄럽긴 하네요. 죄송합니다. 사실 제가 정신 없이 찍는다고 숟가락 잠깐 잠깐 빼먹었어요. 다음번엔 잊지 않겠습니다. 미너 살짝. 음, 음. 이렇게 썰려져 있으니까 이게 좋은 건지 잘 모르겠는 것 같기도 하고. 첫입 치고는 꽤나 임팩트가 없는 미너로군요. 기본적으로 굉장히 두두만 해고요. 껍질을 따로 데친 농원인데 이게 과연 득일지 실일지? 음... 저한테는 껍질이 좀 질긴 것 같아요 기름기가 없다 보니까 살짝 말라있기도 하고 저는 흰살 생선은 한 번만 먹으면 될것 같아요 잉글해 음? 어떤 거 랍스터? 생글거려 많이 익혀줘서 좋은 거다 저번에 먹었던 거기랑 비교해서는 어때? 거기는 좀덜 익혀주니까 어. 별로였어 어, 나는 어, 그 그래. 연어는 살살 녹는 꿀맛이었고요 참치에서는 큰 어떤 맛이 나진 않았어요 전갱이랑 방어는 약간의 비린맛이 있기 때문에 술이랑 같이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참치 뱃살만 한 접시로 받고 싶... 잠시 릴렉스하고 바다를 한번 쳐다보네 한, 한 18,000원 정도 로뷰값칠 거야 음이페 <laughs> 응, 특정상 소스를 못 푸니까 응. 푸니까 좀 마른다 아네 어. 어, 빈 접시는 정말 빨리 치워주셨어요. 소고기는 안심이던데 구워서 앞에 내져 있었어요. 오, 완전 부드럽게 잘리네. 음. 음, 진짜 부드럽다. 좀 많이 익기긴 했는데 로스트 비프만큼이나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아는 직접 하셔야 될것 같고요 어르신들도 정말 부드럽게 먹을 수 있는 스테이크네요 근데 저는 좀더 터프한 맛을 원해서 나중에 양갈비 가지러 가야겠어요 근데 이 숙두부는 정말 잘 가지고 왔어요 숙도 오는 하고 깨드레싱도 굉장히 고소합니다 숙두부 맛있다 반자는 탱글탱글 탱글해 탱실하네요 자 이제 시작이야 본전을 위한 여행 견룹추 누들은 전복짬뽕 쌀국수 똠양국 있는데 여보시오 누가 잔치국수 못보셨어 중국 음식은 깐풍기 칠리세요유산슬 같은 게 있었고요 에이스는 요 베이징 덕인가 봅니다 좀 이따 싸우야지 그리고 제 마음속에 메인 랍스터와 양갈비입니다. 구운 걸 바로바로 바로 내서 아주 따끈했어요. 이쪽은 폭니카 푸아그락, 그리고 함박스테이크, 에스카르고, 달팽이입니다. 두 번째 접시는 이렇게 산뜻하게 떠와봤네요. 이것도 맛있어. 어떤 거? 이회 봤어? 공장어뭐 이렇게. 이거 맛있어. 근데 육회가 진짜 고소해요. 너무 맛있어요. 정말로 대 맛. 양송이 스프는 익숙한 그 맛이 아니라 굉장히 버섯 맛이 많이 나는 그런 맛. 아 버섯 진짜 진하다. 버섯 맛이 많이 나네. 뭐 순서 이런 거 없이 바로 양갈비부터 가겠습니다. 아 너무 먹고 싶었어요. 안도 <laughs> 어, 어, 어. 딱대 있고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요. 빛내도 안 나고요. 또 갈비 주위에 뜯으면 또잡쫄리한 것이 또. 갈비나. 힘주어 대 맛. 오호 랍스터 바닥까지 네, 입속으로 가재. 오우 mm 예쓰 -hmm. oh, yes. 어 한입에 먹어버렸어 업백하면 어, 스테이크 팩도 조그만한 게 있는 거그 마음껏 먹을 수 있어? 랍스터를 고사스럽구만 고사스럽구만 돈이 좋긴 좋아 돈이 전부야 <웃음> <웃음> 그 이상의 것들이 많다고 뭐 사랑이라든지 평화 딱 새우는 딱 까져있네요 아 이거 까기 힘들 어우 음. 짭조름하고 온골찬인데 요거 집접 깔려면 만만치 않겠구만 새우는 제가 집접 깠습니다 제가 또원강 좋아하다 보니까 족발 응, 덩어 대게는 똑분지르면 먹을 수 있게 칼집이 나 있어요. 잡채. 파이 산데도 속이 꽉차 있고 일단 물 맛이 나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에요. 는이 배추 니같이 생긴데 굉장히 연하고 부드럽답니다. 그라브락스의 이 붉은 빛은 비트로 색을 내는 걸로 알고 있어요. 조금 더 간이 돼 있기 때문에 안주로 추천이에요. 과일의 종류가 진짜. 아 씨를 일부러 빼놨나 보네 씨가 맛있는데 어. 찐전복은 부드럽고 좋은데 얘도 좀 찼기 때문에 처음 드실 땐 논아먹을 걸 추천드려요 후아그라는 크게 좋은 기억은 없는데 이건 처음 먹는 분도 부담스럽지 않게 달짝 고소하더라고요 이번엔 요엽대기를 잠깐 볼까요 요거를 오픈해보니까 웅오 진짜, 진짜 요건 없으 꼬리와 고기가 들어가 있는 곰탕도 한번 떠보고요 쇠고기 들깨탕도 있네요 만두는 왕만두 같은 건없고 딤섬이 있었다 해 올망졸망 똥말똥말옹만총맹음 진짜 쫄깃하다 어, 그래? 음. 오 음. <laughs> 오오얼. 음, 제가 부패여서 만두는 잘안 먹는데 알차고 너무 매끈거리지 않아서 좋아요 음. 근데 이 당은 좀 아쉽네요 고기는 뭐 부드러운데 국물이 마늘 맛이 좀 많이 나요 그리고 무엇보다 음... 꼬리에서 누린내가 나요 Get out of here 내가 차오른다 가자 근데 이런 함박스테이크나 피자 같은 양식에는 크게 손이 가지 않네요 혹시 드셔보신 분 어땠는지 알려주세요 근데 스테이크는 벌써 마감인가요? 몇시안된것 같은데 20몇 개담골 양갈비 랍스터 그리고 전복 짬뽕으로 했는데 맛있게 드세요 아네 감사합니다 네. 많이 주시네요 아, 쌀국수가 눈에 밟힌다 이렇게 딱 떠놓고 해미 디저트 구경 가야겠습니다 마카롱 여기 3층에 미니 호두 타르트 뭐였더라? 브라우니가 있네요 이런 건 별로 손이 안가 아이스크림은 바닐라 한 종류 어, 신중하게 담고 있노 <laughs> 여기 말고 또 있지? 방석 저기. <laughs> 발걸음 가벼운 거 벗어. 아, 여긴 딱 들어가 있네. 어디서 많이 못먹게 하려고 계속 개수장... 하지. 여기 바로 잘라드시거 돼요. 어디 뭐야? 사실 이 이쪽도 괜찮으실까요? 예. 아, 저 한번 해 보고 싶다. 오. <laughs> 오, 요거 좁빗하게. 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오 <이제> 조심해야겠다. <laughs> 진짜 아, 높고 <laughs> 얇다. 저쪽을 잡아야겠어. 잘라도 재미가 있네. <laughs> 또 잘라달라고 하고 싶다 옆에는 포카치아랑 깨찰빵 같은 것도 있고요. 가게 뜨는 통이네요. 근데 저걸 썰어가는 사람이. 있네 이마 그 빵을 담지마오 그건 함정이야! 차는 로네펠트 티백이 준비되어 있네요. 차랑 커피는 여기 말씀드리면 만들어 주십니다. 저는 이 접시를 마무리하고 디저트로 풀어갈래요. 어 저런 것도 있었네요. 라이스 티 일. 안타깝게도 베이징덕은 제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껍질도 안 바삭하고 소스도 좀 생소했어요. 짬뽕은 건더기가 정말 풍부했는데 국물은 시원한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허터벌큰한 국물에 면발도 뚝뚝 끊기기 때문에 다음번엔 무조건 쌀국수로 먹겠어요. 음 오늘은 한잔 마셔야겠어. 카푸치노지 이런 데선 카푸치노야. <놀라> 아. 정말 정 저거 바나나 우유 먹는 거잖아. 뭐라했아 어? 음. 뭔가 뭐 다른 게 있는 건가? 설탕 개나 음. <놀라> <놀라> 자기야. 설탕 왔다 카푸치노 설탕을 넣어야 아 알고는 안 돼. 시든아준 초코 케이크는요? 초코하고 음. 음. 엄청 부드다 <놀라> 케이크 쪽면은 그렇게 하지않더라아 마카은 항상 이렇게 바스러지는 스타일이더라 음. 중국 음식은 옆에 차오란이 있어서 기대가 좀 컸는지 몰라도 그냥 평이한 느낌이었습니다 차이니즈 물김치죠 음 과일 향이 많이 나나 좀 상쾌한 물김치네요 음 오, 이게 라이스틸 오 어. 근데 안 딱딱하고 맛있다 자기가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앤에 딱 봐도 할머니 맛이다 1 시간 반밖에 안 지났는데 배가 부르다니 배가 부르다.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다. 아마도 화장실 한번 갔다 와야겠어. 왜? 두 <laughs> 누덕하려고. 어? <어허>? 짧게야 <laughs> <그렇게야>, 식사 중에. 오오오 <laughs> 잘하네. 재부팅 완료. 화장실도 언제 떠나? 파인애플데도 <목소리> 음, <것도> 엄청 많이 <목소리> 들어가 있어 <거 같아. 목소리> 이거 졸리 담나게 생겼네. <웃음> 이거? 안 돼, 안돼 자기 눈독들이지 마, 자기안 돼. 안 돼. 안 돼. 들이지마, 안 돼. 아, <laughs> 안 돼. <웃음> <웃음> 수박이랑 멜론은 달고 맛있었어요. 그 다모잉... <laughs> 그러니까. 고급진 막 쇼콜라 같은 게막넉프하게 이렇게 막 이렇게 발라져 있다든지 어. 무스 같은 거 그냥 떠가게 떠나, 아니면 막크림브릴레 같은 거막좀 그런 거 있잖아 아. 진짜 아. 유럽풍 디저트 아. 여기는 되게 전형적인 애들이 있어 아. 디저트는 자기가 다 먹어봤을 때 어디가 제일 기억에 남아 뷔페들 중에 근데 나는 다 모인 조식이 진짜 좋았어 디저트 면으로 그건 진짜 한번 가봤어 아이스크림은 토핑을 해서 가져왔는데 바닐라빈이 송송 박혀있더라구요 근데 아이스크림은 규정에서 먹고 나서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었어. 요 아, 난 그거. 그건... 그거 완전 내 스타일이야. 라떼! 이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지요. 네. 저도 라이스 티이맛있었구요 생크림 케이크는 조금 덜 다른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치즈 케이크보다는 촉촉한 브라우니가 더 좋네요. 마카롱은 파라다이스의 온더 플레이트와 거의 흡사한 느낌이었어요. 벌꿀 젤리는 혼자 먹기 아쉬운 맛이네요. <laughs> 너무 벌꿀이야. 벌꿀. <laughs> 한약 같아. 너무 꿀이라서. 벌꿀이가 아니고 벌꿀. 마지막으로 바다 한번 더 보고 완식. 잘 먹었습니다. 나오고 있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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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여긴 내돈 내산이 아닙니다. 자세한 내용은 쿠키 영상에서. 보사가사 <laughs> 계산아츠. 네, 아, 네, 그쪽으로 갈까요? 네. 아, 네. 네. 롯데포인트 정리 가능하신데 해드릴까요? 아, 네. 영 네, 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카드 먼저 받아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혹시 여기 안에 룸이 어떻게 생겼는지 좀 아, 룸 보시겠어요? ]까요? 네. 네. 여기 있고 여기도 유진이네요 근데 바다 쪽 창문은 1 2인성만 있네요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점심에는 뭐 어떤 차이가 있어요? 하고 점심은? 점심과 저녁큰차이가 없어요 아뭐 평일 점심하고도 네네. 큰 차이는 없네 네네. 네네. 아, 잘 알겠습니다 보통 저녁이 좀 비싸거든요 아, 시간도 길고 하니까 혹시 뭐 없는 뭐 양갈비가 야, 없다든지 그런 거없아 뭐, 아, 있나요? 예. 아, 네네잘 먹었습니다 네. 골쿤골쿤 네잘 먹고 나왔습니다. 근데 이것은 맛이 없으면 안 되는 가격이요. 일단 하드웨어적으로 보자면 기장 다모임이 천고가 높고 해서 가장 외국 느낌이 났고요. 대신 크다 보니 쓸데없는 동선은 많은데 여긴 동선은 참 좋았어요. 대신 뷰 좋은 자리가 적고 밤이 되면 아무것도 안볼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음식은 회 종류는 많았는데 초밥은 오히려 라세느가 더 기억에 남았어요. 그리고 폭립이 별로여서 그런지 그릴 종류가 풍성하다는 인상은 없었어요. 대신 양갈비, 랍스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천국입니다. 그리고 참 육회도 정말 꿀맛이었어요. 디저트는 화려하거나. 개성 있고 그러진 않아서 젊은 분들에게는 취향을 좀달수 있겠네요. 좋은 점만큼이나 아쉬운 점도 많지만 결론적으로는 한번더 와보고 싶을 것 같습니다. 그때는 정말 창가 자리 딱잡고 3시간 풀로 맛있는 거 먹고 싶은 것만 딱딱 먹을 거예요. 참고로 인스타그램에서 추루현 좋은 뷰, 추루현 뷔페 해시태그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후기를 참고해보실 수 있습니다. 특별한 날, 양갈비랑 랍스터 걱정 없이 먹고 싶으신 날 참고해보시고요. 그럼 추루현은 다음에도 맛있고 솔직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는 식사 되세요. 안녕! 그럼 돌아가 아아, 아, 뷔페 먹고 소화시키기 위해서 바닷가 산책하고 싶으신 분들께 안내 말씀 드립니다. 호텔 입구가 해운대랑 정 반대기 때문에 산책 가실 분들은 안 가. 안 가. 한 끼에 23만 원을 태웠는데 야마리가 없네. 사실 내돈내 산이 아니라 해미 데리고 시그니엘에 가라고 누나가 선물을 해준 거였어요. 누나의 잘못이. 그 이유는